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반갑습니다. 정 대표입니다. 오늘 10월 28일 화요일이고요. 자, 오늘 장 정말 중요했습니다. 차트 분석 전에 잠깐 돌아볼 필요가 있는 미국 증시 3대 지수 먼저 보겠습니다. 다우, 나스닥, S&P 500이 0.71, 1.86, 1.23%로 각각 전체적으로 상승장으로 마감을 해줬습니다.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서 시진핑 국가주석과 회담할 예정이라고 공식 발표하면서 전날 미중 관계 우려로 주춤했던 투자 심리를 진정을 시켰는데요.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새 역사를 쓴 일이 벌어졌죠. 다들 아시다시피 코스피 지수가 드디어 4천을 뚫어줬습니다. 연초에 비하면 68%가 넘는 상승률인데 외국인 투자자가 연초 2배 수준으로 몰리면서 국내 증시에 대한 신뢰도가 대폭 상승했습니다. 이러한 내용들이 오늘 우리나라 시장에도 반영이 되고 있는 건데, 오늘은 이러한 내용처럼 앞으로 주가에 영향이 갈 만한 추가적인 내용과 함께 우리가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시장 안에서 어떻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이 대응 전략 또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차트를 보기에 앞서서 현재 셧다운에 관한 내용 잠깐 말씀드리면, 셧다운. 자, 얼마 전에 이 백악관의 케빈 해셋 위원장이 셧다운이 이번 주 안에 종료될 것이 그 가능성이 있다라는 발언이 나와주면서 뉴욕 증시 3대 지수가 전부 이런 상승을 만들어 준 건데, 우리가 이 셧다운이 끝나게 되면 어떤 것들을 또 집중을 해서 봐야 될지 그런 것도 좀 알아봐야겠죠. 자, 지난 15일에 연준 FED 의장인 이 파월이 연설을 했습니다. 여기서 양적 긴축, 즉 QT의 중단을 몇 달 내로 하겠다라는 발언이 나왔는데, 자, 이 QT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, 그건 이 중앙은행이 경제에 풀어놓은 돈을 은행이 걷어들이는 작업입니다. 한마디로 빌려준 돈을 돌려달라라고 재촉을 하는 거죠. 내 돈 내놔라 하는 건데, 그런데 이게 중단이 된다? 기존에 거두던 걸 멈춘다는 거고, 이는 돈이 시장에 좀 더 머물게 둔다라는 겁니다. 돈이 늘어나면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어떻게 된다? 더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. 또한 이번 연설에서 노동시장의 둔화를 또 한 번 언급을 했는데, 이는 지난달 진행된 25bp 금리 인하에 이어서 추가적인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암시하는 겁니다. 지금 이 QT 중단, 이것과 이 금리 인하, 이 두 가지가 시너지를 주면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 주식시장 상승을 만들어 줄 거라는 겁니다. 우리가 이런 것들을 꼭 살펴보면서 투자를 이어가셔야 하고, 자, 이제 차트를 한번 살펴보면요. 자, 최근에 굉장히 급격하게 상승을 한번 해줬어요. 근데 그러면서 또 신고가까지 기록을 해줬는데, 우리가 이렇게 상승을 한 거는 눈에 보이는데 왜 이러한 상승이 나왔는가, 이런 것도 체크를 해봐야 되잖아요. 상승할 때 매수하실 건가요? 이거 우리가 항상 겪는 겁니다. <laughs> 한두 번 겪는 게 아니죠. 상승할 때 매수하면 매번 물리기만 합니다. 우리는 이 상승이 나오기 전에 어떤 시그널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야 돼요. 이 차트랑 이 수급만 살펴봐도 우리가 상승에 대한 시그널을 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보면 지금까지 엄청 긴 횡보 기간을 거치면서 등락을 반복하면서 이렇게 많은 오랜 기간 횡보를 했어요. 당연히 이 개인 투자자분들은 아마도 이쯤에서 매수를 하셨을 겁니다. 많은 분들이 개인이. 근데 이거는 이 외인들이 다 알고 있어요. 다 알고 있습니다. 여기서 끝인가? 더 안 올라가는 건가? 이런 이 심리를, 기대 심리를 만들어주는 겁니다. 이 외인들이 이 조정을 이제 의도적인 조정을 만들어주면서 그동안에 많이 매수한 이 개인들을 털어내줍니다. 개인들을 털어내줍니다. 세력은 개인이 많을 때 절대 주가를 올리지 않습니다. 왜냐? 주가를 올릴 때 개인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은 돈이 들어갈 수밖에 없으니까 적은 돈으로 최대한의 수익을 가져가는 방식, 그게 세력의 전략이라는 거예요. 세력의 방식이죠. 하지만 이런 동향을 모르고 또다시 불거진 미중 관세 위협, 은행권의 신용손실 우려까지 최근 투자자들의 마음을 좀 불안하게 만드는 소식들이 연이어 들려오고 있는데, 근데 또 이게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음들 때문에 놓치고 있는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단기적인 소음에 일희일비하면 주식으로 큰 돈을 벌기가 좀 어려울 수 있고요. 아무리 좋은 종목이나 대형주들도 항상 잡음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단기적이든 뭐 장기적이든 뭐 이런 동향을 항상 확인하면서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, 그렇다면은 이러한 횡보 구간이 나오게 되면 이때 매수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데, 그렇게 쉬웠으면 모두가 주식으로 돈을 벌고 있었겠죠. 이런 횡보가 언제까지 사실 이어질지, 상승한다면 언제까지 상승이 이어질지 이런 동태를 좀 파악을 해낸다면 변동성이 굉장히 큰 우리나라 이 주식시장, 이 빡빡한 주식시장 안에서도 남들보다 더 큰 수익 가져갈 수 있겠죠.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을 좀 요약을 하면요. 어떤 종목이든 우리 주식시장은 상승, 조정, 상승, 이 등락을 반복하는 N자형 패턴으로 상승을 한다는 겁니다.
그럼 우리가 조정 구간에서는 수익을 볼 수가 없을까요? 아니죠. 결국 이 폭등이 나와줬을 때 우리가 고점과 이 저점만 잘 잡는다면 고점에서 매도하고 저점에서 매수하면서 이 저 아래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보다 더 많은 물량을 가져간과 동시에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고요. 한마디로 다른 사람들이 5% 수익을 가져갈 때요. 그때 우리는 25%에서 30% 수익 가져간다 라는 거고, 또 이 사람들이 30% 수익을 가져갈 때 우리는 150%에서 200% 수익을 가져간다 라는 겁니다. 뭐 물론 실제 그 상황에서는 오를지도 오르고 있어요. 오르고 있는데 더 오를지도 몰라요. 여기서 더 올라갈지도 모르는데 팔라고 하는 거랑, 떨어지고 있는데 더 떨어질지도 모르는데 사라고 하는 거, 이런 거 어렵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. 이거 맞아? 이거 얘가 미친 건가? 이렇게 의심하실 텐데, 저는 이 타점들을 또 기가 막히게 잘 잡습니다. 올해 들어서 지금까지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 지금도 다 많은 수익을 보고 계세요. 근데 제가 이렇게 좀 타점을 방송에서만 드리다 보니까 방송 싱크도 밀리고 실제로 더 갈 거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제 그 신호를 무시하고 혼자 또 하세요. 개인 판단 섞으셔서. 그러면 안 됩니다. 이 타점 지나고 대응을 하는 바람에 물리거나 손해를 보신 이 분들이 저한테 연락을 하시고 찾아오시는데, 제가 이거 굉장히 좀 답답하고 또 안쓰럽고 안타까워서 제가 이거 소통방을 또 따로 하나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확실하게 이번에 좀 도움을 드릴 거예요. 어떻게 할 거냐? 제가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직접적으로 다이렉트로 전달을 드릴 겁니다. 자, 제 개인 번호 잠깐 띄워드리면요. 자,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기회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십시오. 이러면 이제 이렇게 문자가 오면 이 영상을 보시고 문자를 보낸 구독자분이시다라는 거를 제가 확인을 할 수가 있으니까 따로 이 연락처를 저장을 해놓고 단체 문자로 이 실시간 타점을 장중에 다 보내드릴 거예요. 그게 방송보다 훨씬 더 빠르고 확실하게 대응을 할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, 이 번호로 기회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뭐 굳이 이 종목이 아니더라도 뭐 다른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라고 하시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따로 연락을 좀 드릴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또 이렇게 알려드리는 만큼 여러분들이 하나 해주실 게 있는데, 그건 눈치가 좋습니다. <laughs> 눈치가 굉장히 빨라요. 맞아요. 구독, 좋아요인데 이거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러면 제가 앞으로 더 많은 주주분들 도와드리면서 이런 영상 만들 수 있는 또 그런 구성 요소니까 구독과 좋아요 이거 두 가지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근데 또 이러면 너가 그렇게 잘하면 혼자 하지 왜 그렇게 알려주고 오지랖이냐 라고 하시는 분들 가끔 계시는데요. 맞아요. 혼자 해도 되는데 제가 이거 하나 말씀드릴게요. 제가 코로나 막 시작했을 때 그때 엄청 큰 돈을 잃었었거든요. 그때는 뭐 이런 유튜브 할 생각 뭐 못했고 혼자 책 보면서 투자를 했었어요. 근데 그래서 그때 굉장히 계좌 회복하는 과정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뭐 밤낮 할 거 없이 매일 매시간 뉴스 차트 보면서 점심시간에 뭐 밥을 먹으면서도 핸드폰을 보고 있으니까 일상생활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때 제 빚이 얼마였냐? 한 4억 5천? 3억 한 3,800이었나? 뭐 아무튼 그땐 정말 극단적인 생각도 했었으니까 한강 가야 되나. 집에 처자식 놔두고. 근데 또 그렇게 힘든 시절이 있었으니까 지금의 제가 있는 건데 그 힘든 시절에 택배, 제지 이쪽으로 제가 계좌 회복을 결국엔 해냈습니다. 도와주는 사람 없이 저 혼자 만들어낸 결과고요. 이 택배나 제지가 오른다고 해도 종목마다 이 등락폭이 다 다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 분석과 기업 가치 이런 것들을 좀 판단하고 들어가야 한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겁니다. 예전에 저처럼 지금도 혼자서 힘들게 주식하시는 분들 계시는 거 아니까 제가 이 라이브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 도와드릴 거예요. 아까 제가 계좌 회복하는 과정이 굉장히 힘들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게 혼자 하니까 힘든 건데 여러분들 진짜 혼자 하지 마세요. 우리가 이 주식을 할 때 듣고 보고 배울 선생님 이거 굉장히 중요하지만 또 이거보다는 파트너, 함께 수익을 벌고 기뻐할 수 있는 그런 파트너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혼자서 하면 굉장히 외롭고 힘든 싸움이 됩니다. 심지어 잘못된 판단을 정정해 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 손해를 볼 확률도 굉장히 큽니다. 그러니까 제가 선생님, 파트너도 둘 다 되어 드릴 테니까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해드릴 테니까 우리 함께 한번 해보자고요. 돈 벌어서 우리 내 집 장만 해야죠. 네. 아시다시피 지금 뭐 금리 인상, 환율 불안 이러한 외부 요인이나 특히 미국의 금리 정책 변화, 중국의 경기 회복 등 뭐 한국 증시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어렵고 좀 복잡한 내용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은 제가 분석하고 고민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떠먹여 드리는 수익 가져가시면서 진짜 저한테 이 말 한마디 이 말 한마디만 해주시면 돼요. 고맙다. 이 말 한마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구독과 좋아요. 네, 이 두 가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도 선물 하나 준비해 왔는데 다른 게 아니라 종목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SMR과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또 이 SMR과 연관이 있다고 해서 원전주 생각하고 계신 분들 계실 거예요. 하지만 저는 보안주 가지고 왔습니다. SMR과 이 원전의 차이점을 알고 계신 분들은 또 이 보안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. 제가 오늘은 수많은 보안 관련주 중에서도 급등이 임박한, 급등이 바로 코앞에 있는 이런 종목 가지고 왔으니까 당장 조금 시드가 부족하거나 물려있는 게 있다고 하시더라도 이 물려있는 거 이것도 제가 타점은 다 드릴 겁니다. 근데 또 바로 옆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 있고 남들은 이 종목으로 큰 돈 벌어가고 있는데 나만 제자리 걸음 하고 있으면 그것만큼 또 억울하고 배 아픈 게 없잖아요. 그러니까 위에 번호로 기회라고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 되고요. 이 종목 알아가신 다음에 이 종목 통해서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이만 하겠습니다. 정대표였습니다.